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심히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늘 쉬고 깨게 하시고 또 오늘 새벽도 예배당에 나와 새벽 예배단을 함께 쌓으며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시고 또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주를 사랑하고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이 주님 오늘도 여기에 나온 줄 알며 또 온라인으로 원근 각처에서 주님 가정에서 또 말씀 앞에 있는 줄 아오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감히 종이 몇 마디 주의 말씀을 해석하며 또 모두들이 듣고 또 받게 하시고 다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세상 사는 동안 늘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붙들고 따라가는 저희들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고 주의 형상을 조금이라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저희 가운데 계심을 믿사오니 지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부은 내용이죠. 일 절 보십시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죽었으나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죽었으나라는 말이 성경 본문에 있는데, 죽었으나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한 근이라는 리트라라는 헬라어는, 어, 헬라어는 그 우리가 액체를 우리가 측정할 때는 삼백, 약 삼백오십오 그램이라 그렇게 사전에는 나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가루를 측정할 때는 삼백사십이든가 그게, 예, 그렇게 하는데, 예, 아마 삼백사십인가 그러지 싶은데요. 삼백오십오 그램을 한 근, 좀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유월절 엿새 전에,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공생애 중 네 번째 유월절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과 육 장 사 절에 두 번의 유월절이 언급되어 있고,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의 절기도, 유대인의 절기라는 절기도 유월절이든지 혹은 유월절 후에 어떤 절기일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의 유월절이 있는 셈이고, 이번에 십이 장 일 절에 유월절은 네 번째다, 그런 뜻입니다. 베다니는 죽었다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 나사로를 묘사하는 말이죠. 죽었다가 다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예수님을 위해 잔치하였습니다. 마르다 형제의 집에서 잔치를 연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신 일이 기쁘고 감사해서 연 잔치였을 것입니다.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고 상을 차리는 일을 보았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들기 위해 식탁에 앉은 자들 중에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값비싼 나드 향유를, 향유보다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긴 것이 분명하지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은 한 동네의 죄인인 여자가 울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은 비슷한 사건을 기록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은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곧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 절은 그 향유의 가격이 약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본문하고 좀 비슷하죠. 아마 그 두 책에 기록된 사건이 본문의 사건과 같은 사건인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가복음 십사 장의 그 사건이 다 복음서에 나와 있는 유명한 사건이 요한복음 십이 장의 이 사건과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는 그 향유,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나 되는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도 또 발에도 부은 것 같습니다. 사 절 보십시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예수님을 잡아줄 자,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가, 시몬의 아들, 전통 본문의 전통사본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잡아줄 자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가 말하되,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르라, 가미르라. 그 향유는 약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가 삼백 일 동안 번 돈과 같습니다. 오늘날 하루 품삯을 대략 십만 원으로 잡으면 삼천만 원이 되는 셈이죠. 마리아는 아마 오랫동안 돈을 저축하여 그 향유를 구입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렇게 값비싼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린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고 책망하듯 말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선한 일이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율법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에게 합당한 선한 삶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선한 구제의 삶에 대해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이는 것이니, 구워드리는 것이니, 재미있는 표현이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께 돈을 빌려드리는, 꾸어드리는 것과 같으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바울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과 더불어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것을 부탁했고 바울도 그 일을 본래부터 힘써 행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이나 또 사도 바울이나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 믿는 자들이 본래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구제도 힘썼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유다가 이렇게 말하면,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는 도적이었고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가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도적이구나. 예. 그래서 돈궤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놓은, 놓으셨는데, 주께서 맡기셨는데 그 주님의 뜻을 악용하고 있었구나. 잘 관리를 하라고 그랬더니 관리하지 않고 그 속에서 조금씩 훔쳐가는 도적이로구나. 그는 하나님의 진리보다 돈에 관심이 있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보다 세상에 대한 욕심이 마음에 가득하였습니다. 도적질은 죄악이죠. 십계명을 범하는 죄악이죠. 교회 직분자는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자이어야 합니다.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자여야 한다. 더러운 이가 뭡니까? 부정한 그런 돈이죠. 부정한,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도적질이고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죄입니다. 목사와 장로들은 재정을 포함하여 교회의 모든 일들에 책임을 가진 자입니다. 교회 재정은 성경에 교훈된 대로 전도와 구제를 위하여 바르고 정직하게 또 절약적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교회의 재정을 잘못 관리하고 함부로 쓰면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을 것입니다. 저는 교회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바로 행하지 못해서 복이 되지 못하는 것을 더러 보았습니다. 칠 절 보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마리아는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는 값비싼 향유를, 그가 값비싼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해 돈을 쓴 것과 같다. 장사할 날을 위하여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쓴 것과 같다. 평소에 돈을 잘 안 쓰던 사람도 사람이 죽으면 돈을 쓰더군요. 물론 평소에도 돈을 적절하게 쓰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값비싼 관이나 수의를 하는 것은 무의미한 일입니다. 오히려 평소에 부모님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이 가치 있는 일입니다. 너무 구두쇠처럼 살지 말고 평소 남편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남을 위하여 돈을 쓸 줄 알아야 합니다. 돈은 쓰기 위해 있는 것이지요. 쌓아놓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쌓아놓으면 돈 쓰지 못하고 몸 버려서 죽는 사람도 봤습니다. 열심히 돈 아끼고 절약해서 집을 장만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사람 죽고 새 사람이 들어와서 집 팔아서 또 다른 데 이사 가는 그런 걸 보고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참 보기에도 속상하는 일이다. 저렇게 안 먹고 잘 아껴가서 자기가 죽으면 그건 남 좋은 일 시킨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됐나. 먹을 것도 적절히 먹고 그러죠. 사람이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니까 건강을 잃어버릴 정도로 절약하지는 말고 필요한 것은 잘 먹고 건강해야 되고 입을 것도 적절히 입고 살라고 돈을 버는 것입니다. 돈은 특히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교회 일들을 위해, 전도를 위해 써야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도와줄 힘이 있을 때 가난한 교우와 이웃을 위한 선한 일에 돈을 써야 합니다. 세상에는 가난한 자들이 항상 있을 것이므로 여기 주의 말씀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그럼 가난한 자 돕는 선한 일 주님이 부정한 게 아니라 그 일은 성경이 율법이 신명기 아까 십오 장에 말씀된 율법에 자세히 증거된 가르쳐 교훈된 바이니까 실천하지만은, 그래서 가난한 자들을 도울 기회는 항상 있을 것이다. 항상 있으니까 우리 주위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죠. 예수님은 며칠 후 죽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까지 아마 마리아가 부은 것과 같은 그런 값비싼 향유를 발라본 적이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가장 값비싼 향유를 바를 만큼 귀한 분이 있으시다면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보다 더 귀한 분은 세상에 없습니다. 실상 사람은 값비싼 향유를 바를 만큼 그렇게 고상한 존재가 아니지요. 아니지요. 돈의 여유가 있으면 그런 것을 바를 수도 있고 그것이 죄는 아닐 것이지만, 그러나 자신에게 과분한 줄 알고 내가 누구냐, 나라는 존재가 무엇이냐, 내가 이렇게 뭐 대단히 고상하고 그런가 생각하면 별로 그렇지 못한데 이렇게 깨닫고 그저 바르더라도 감사하면서 과분한 줄 알고 발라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그의 값비싼 향유보다 더 귀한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예, 향유가 예수님보다 귀하면 절대로 향유를 깨뜨리지 않죠. 부, 부었지 않죠. 향유가 얼마나 귀한 건데. 그러나 예수님이 향유보다 더 귀하다고 생각하면 마리아처럼 예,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주께 부을 수 있겠죠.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예수께서는 그의 형제 나사로의 생명의 은인이셨습니다. 그렇죠. 나사로가 동생인 것 같은 나사로가 죽는 판에 죽었다면 향유가 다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런데 예수님께서 살려주셨는데 이 향유를 주님께 부어야지. 예, 부어야지. 마리아는 또 예수께서 자기 자신의 생명의 구주이심을 믿었을 것입니다. 나의 생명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내 이 향유보다 귀한 가치가 있으신 구주이신 예수님. 또 그는 아마 예수님의 죽음을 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는다고 하셨는데 이제 죽음의 시간이 가까이 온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떻게 할까? 주님 살아계실 때 내가 이 향유를 주님께 좀 드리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겠죠. 여하튼 마리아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바로 알았고 그를 믿고 섬기며 사랑하는 마음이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봅시다. 첫째로 주께서는 가난한 자들 구제하는 것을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신명기 십오 장의 율법이요, 예수님께서도 본문에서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니까 도와라 된다. 돕는 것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구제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뜻이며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는 일은 선한 일이요 우리가 힘써야 할 의무입니다. 사도 베드로나 요한이나 바울이나 평소에 내가 이제까지 힘쓴다, 힘쓰고 있다. 옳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도 또 아브라함도 착한 사람들이고, 예, 그렇게 선한 일을 힘쓴 자들입니다. 우리가 다 그런 사람이 돼서 이기적이게 자기중심적이게만 살지 않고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을 보면, 예, 그들을 좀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 마음의 선한 마음을 갖고 그런 행위를 하는, 그 사람은 평생 살면서 이웃 도와본 적이 없다. 그런 사람 되지 말자는 것입니다. 성, 그런 건 성도가 아닙니다. 예수님 잘 믿는 것이 아니고 잘 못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실천하기를 힘쓰는 그것이 성도다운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또 돈은 정직하게 벌어야 한다. 여기 보면 가룟 유다는 도적이라 돈궤에 넣는 것을 훔쳐간다. 에, 참, 참, 에, 그런 좋지 않은 인격입니다. 돈이 그렇게 필요하면 나가서 돈을 벌어. 나가서 다른 사람들 다 힘들여서 돈 버는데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운가? 그렇게 돈 버는데 돈이 필요하면 돈을 그렇게 더 필요하면 나가서 돈을 벌지. 그렇게 돈궤에 있는 예, 사람들이 성도들이 예수님 사역을 위해서 헌금을 해가지고 좀 쓰라고 아마 예, 돈을 좀 주었겠지요. 헌금했겠지요. 그런 헌금을 손을 대다니, 그런 헌금을 예, 가져가다니, 그건 아니지. 그렇게 해가지고 복이 되겠나. 너 가룟 유다 그러면 망해. 과연 가룟 유다는 그러다가 망했지요. 예, 그것이 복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을 정직하게 벌어야 된다. 정당하게 수고하지 않고 남의 것을 훔치거나 불의하게 돈을 벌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이고, 잠언 십육 장 팔 절에 아주 귀한 요절이 있죠. 잠언 십육 장 팔 절은 뭐라고 그랬어요? 적은 소득이 의를 겸하면, 그런 말씀이죠. 소득이 적어도 내가 배운 것이 부족하고 내가 몸의 건강이 부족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그만큼밖에 벌 수 없는 실력이 그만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각오를 해야지, 자기는 실력이 그만한데 남 너무 많은 것만 자꾸 보고 부러워할 것도 없고 내가 열심히 벌어서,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부터 자녀들에게 너 열심히 공부해, 공부 열심히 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 그렇죠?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이 경쟁이 심한 사회에서 어떻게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좋은 봉급을 받고 할 수 있겠는가? 있겠는가? 예. 적은 소득이 의를 겸하면 적은 소득이라도 의롭게 내가 벌어서 얻은 소득은 복이 된다. 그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죠. 옳죠. 예. 소득을 많이 가져도 불의하게 번 돈이라면 그 복이 안 된다. 복이 안 된다. 그래서 정정당당하게 살아라. 사람이 정직하게 살고 정정당당하게 살고, 또 물론 내가 아이고 이것보다 이 직장보다는 또 다른 직장에 가서 내가 조금 더 벌었으면 좋겠다. 예, 좋은 생각이죠. 그거 우리가 마다할 것이 없고 더 나은 직장이라면 가서 조금 더 예, 나은 봉급을 받고 살고 싶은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는 일이 생각이겠죠. 그 나쁜 생각이 아니니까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더 나은 곳으로 가서 벌어야 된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정직하게 땀을 흘려 일을 해서 돈을 버는 자가 되어야 하고 또 번 돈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절약적이게 써야 하겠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절약해서 저축도 하지만은 그러나 몸을 너무 해롭게, 몸이 상하게, 몸이 아프게 그렇게 하는 어리석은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나님이 준 돈을 가장 지혜롭게, 우선은 꼭 필요한 건강을 위해서는 잘 먹는 것도 필요한 일이다. 건강해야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으니까. 셋째로 우리는 특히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위해 돈을 쓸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향유를 바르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있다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돈을 쓰는 것은 무엇인가? 그의 복음을 위해 또 그의 참된 교회를 위해 쓰는 것일 것이다. 예, 그렇죠. 주님은 복음을 위해 그의 교회를 위해 쓰는 돈을 주님께서는 예, 귀하게 여겼습니다. 우리는 마리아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매우 값비싼 귀한 향유를 주 예수님께 부어드린 것처럼 우리의 향유, 우리는 향유가 없고 저는 값비싼 것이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가진 재능이 있다면 또 우리의 시간이 있다면 나는 시간을 조금 낼 수 있습니다. 내가 재능 기부란 말을 들어하죠. 재능을 쓸 수 있습니다.
돈이 있다면 돈을, 또 우리가 몸으로 수고를 하는 것을 할 수 있다면 수고를, 아니 우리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젊음과 우리의 생을, 나는 부족하지만은 나의 생을 주님 앞에 드린다고 드려봤으나, 그러나 참 지나놓고 보면 네가 한 일이 무엇이냐, 시원찮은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늘 부족을 예, 느끼고 살고 있지만은, 그런 우리의 생명까지, 우리의 생을 주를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또 우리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위하여, 그 복음 널리 전파하는 일을 위하여, 참된 교회 건립과 확장을 위하여 내가 쓰임 받는다면 할렐루야 감사하고 쓰임 받기를 원하나이다. 그것이죠. 그것이 성도다운 삶이죠. 여러분의 삶은 무엇을 위해서 쓰임 받고 있습니까? 받기를 원합니까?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것도 선한 일이고, 그러나 돈은 정직하게 벌어서 그렇게 해야 되고, 특별히 우리가 가진 것, 그것이 무엇이든지 예게 마리아의 매우 값비싼 귀한 향유와 같이 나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의 교회를 위하여 귀하게 쓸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가 귀한 향유를 주 앞에 주님이여 부은 것과 같이 오늘 우리는 값비싼 삼천만 원짜리 되는 향유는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생을, 우리의 재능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의 모든 귀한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기를 원하고 또 드리기를 드려야 하는 줄을 주님 교훈을 받았사오니, 우리의 남은 생이 얼마 되든지 간에, 우리가 주님이여 사는 날이 얼마 되든지 간에, 이 땅에 우리가 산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 되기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며 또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